저는 지금 제주도 서귀포시 성산읍에 위치한 갯벌에 나와 있습니다. 주말을 맞이해 갯벌 조개캐기 체험을 나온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. 갯벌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는데요. 갯벌은 생물 다양성 증진과 생태계 보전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. 한국의 갯벌에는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 2,150종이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.
일단 갯벌에 와가지고 제일 많이 본 게 지렁이 종류를 제일 많이 봤어요. 땅을 파니까 갯지렁이 종류들이 엄청 많이 나와서 근데 지렁이를 담을 수는 없어서 여기 못 담았는데 보면은 조개류 좀 많이 잡고 그 다음에 물고기도 한 마리 건졌어요.
조개하고 새우하고 쬐끄만한 꽃게 봤어요. 갯벌은 숲이라고 생각합니다. 숲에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듯이 갯벌에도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.
여기 갯벌 체험을 와서 좋은 추억이 되었고요. 그 생물들이 사라지면 그 생물들을 먹는 포식자들이 이제 배고파지고 좀 아쉽고 이게 힘들 것 같습니다.
오늘 갯벌에 처음 가서 설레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조개들을 많이 봤고요. 바다가 허전할 것 같고 슬플 것 같습니다.
갯벌 같은 경우에 갯지렁이는 진짜 먹이 사슬의 최하위에 이제 속해 있다고 할 정도로 근데 얘네들이 사실 해양 동물들을 먹여 살리고 있는 존재거든요. 근데 얘네들의 생태계가 파괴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해양 생태계의 그 먹이 사슬이 파괴되니까 그 상위로 올라가는 단계들의 개체수가 줄어들어서 해양 생태계의 파괴까지 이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.
우리의 미래를 위협하는 기후위기에 직면한 지금, 갯벌의 탄소 흡수원 기능이 알려지며 최근 한국에서는 갯벌에 서식하는 생물 다양성 증진을 위해 훼손된 갯벌을 복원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도 갯벌에서는 복원보다 파괴가 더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생태계 보전 세계유산위원회는 한국의 갯벌이 지구 생명 다양성의 보존을 위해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하고 의미가 큰 서식지 중 하나이며, 특히 멸종위기 철새 기착지로서의 가치가 크므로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인정된다라고 평가했습니다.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는 자연 탄소 흡수원이자 많은 생물의 안식처인 갯벌, 소중한 제주의 갯벌을 지키기 위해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. 이상 KCTV 리포터 서혜나였습니다.